2월 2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28장 47절부터 68절 말씀으로 두 가지 경고라는 제하의 말씀드립니다. 진실한 사랑은 가벼운 게 아닙니다. 요즘 말 같지 않은 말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서 불쾌하죠. <laughs> 너무 가볍게들 말을 한다는 말이죠. 인터넷 뉴스에 보면 온통 연예인들 소식뿐이고 뉴스거리가 없어요. 관심의 대상이 오직 그 사람들입니다. 여자 연예인들은 모두가 하나같이 여신이라고 표현하고 여신이 다 죽은 것 같아요. 연예인들은 연애만 해도 열애라고 하는 표현을 합니다. 여자는 무조건 예뻐야 하고 남자는 모두 백가죽이 빨래판 아니면 석고상처럼 예뻐야 사람 축에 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는 그 대상들에게 거의 미쳐가지고 젊은이 늙은이 할 것 없이 정신을 빼앗겨서 침을 흘리고 한숨 속에 살아가는 그런 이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희한한 것은 말이죠. 그러한 말초적이고 관능적인 것에 혼을 빼앗겨 정신없는 상태를 사랑이라고 하는 용어를 사용해서 표현들을 한다는 거예요. 옛 시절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Platonic love라고 그래서 플라톤이 향연이라든가 이런 등등에서 언급했던 그 사랑은 그러한 가볍고 촐싹거리는 그런 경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플라톤은 그의 여러 작품에서 사랑을 찬양했지만 이 platonic love는 관념론적인 사랑이나 남녀 간의 관능적 그리고 육체적 사랑에 반하는 이상주의적이고 순수하고 정신적인 그런 사랑을 지칭하는 용어입니다. 그 정도 되는 걸 일컬어 사랑이라고 표현했고 그 정도 되는 것을 이상적인 사랑으로 여겼던 것이죠. Platonic love의 모태라 할 수 있는 지고지순한 이 사랑의 정석이라 할 수 있는 사랑은 성경에는 목숨까지도 버리는 정도를 사랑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3절에 사람이 친구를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그런 정도를 말하는 겁니다. 얼마나 냉철하면서도 그리고 뜨거운 사랑입니까? 목숨까지도 기꺼이 내어줄 수 있는 희생적이거나 헌신적인 그런 사랑이죠. 기꺼이 죽어줄 수 있다. 그렇지만 그 사랑만큼 반응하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합니다. 그 사랑의 정도는 연예인을 사랑하는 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것이지요. 10년도 못 가고 떨어지면 운석도 되지 못하는 줄에 매달린 스티로폼 같은 그런 걸로 만든 별딱지 같은 정도에 매달려가지고 사랑을 구걸하는 그런 것과는 비교조차도 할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은 사랑받지 못해서 밤잠을 자지 못하고 애가 타고 질투가 나고 몸이 근질거리는 그런 꼬이는 음란한 것들과는 비교가 되지 않는 거지요. 하나님 사랑은 언제나 당당합니다. 그리고 요구합니다. 기꺼이 목숨을 내어줄 만큼 사랑을 주었으니 신명기 6장 5절에 보니까 그러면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아주 당당하게 말이죠. 그 사랑에 만약 응답하지 아니한다면 신명기 28장 47절 이하에 네가 모든 것이 풍족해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마침내 너를 멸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신명기 28장 58절 이하에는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사랑이 헛된 것입니까? 하나님 사랑은 거부할 수 있거나 사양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인 게 아닙니다. 돌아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셰익스피어의 말이 아니더라도 그것이 문제인 겁니다. 거부할 수 없는 사랑. 그 사랑은 반드시 받아들여서 순종과 사랑으로 응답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여 섬길 것이냐, 배반하고 돌아서 세상을 사랑하여 갈 것이냐, 이것이 문제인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 주의 말씀을 지켜 행할 것이냐, 하나님을 경홀히 여겨 세상과 육신의 소욕을 따라 살 것이냐, 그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새번역 성경 요한일서 4장 18절엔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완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습니다. 두려움은 징벌과 관련이 있지요. 두려워하는 사람은 아직 사랑을 완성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완성하지 못한 그 수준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입은 우리로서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에 응답해서 마음과 뜻과 있는 힘을 다해서 주를 사랑하고 마음을 다해 주를 섬기며 주의 말씀을 따라 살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